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아재입니다. 7월 8일 세리에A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세리에A에서 6승 7무 17패 승점 25점으로 18위 강등권에 머물고 있는 US 레체와 21승 5무 4패 승점 68점으로 2위인 라치오의 대결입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3승 1무 1패로 원정팀 라치오가 우세한 편이었습니다. 강등권 탈출이 절실한 홈팀 레체는 최근 6연패를 기록 중이며 극심한 부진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고, 특히 최근 체력적인 부담이 큰 중앙 미드필더 파비오 루치오니와 오른쪽 측면 수비수 줄리오 도나티의 하락세로 인해 레체 감독 파비오 리베라니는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현재 리베라니 감독이 수비 위주의 전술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레체는 이번 시즌 70실점으로 리그 내에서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당 평균 2골 이상씩 실점을 허용할 정도로 매우 불안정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팀 라치오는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 중인데요. 시즌 초반 리그 11연승이라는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며 유벤투스의 독주를 막을 다크호스로 떠오른 라치오는 지난 30라운드 AC밀란과의 홈경기에서 0대3 대패를 당하며 선두 유벤투스와의 승점이 7점 차로 벌어지면서 기세가 살짝 꺾였습니다. 이번 시즌 모처럼 상승세를 탔던 라치오는 AC밀란과의 경기에서 경고 누적으로 결장했던 현재 리그 득점 선두 치로 임모빌레와 파워풀한 공격수 펠리페 카이세도가 복귀하며 이번 레체 원정을 계기로 리그 우승을 향한 추격을 다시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경기는 13승 7무 10패 승점 46점으로 7위인 AC밀란과 24승 3무 3패 승점 75점으로 1위인 유벤투스와의 맞대결입니다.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3승 2무로 원정팀 유벤투스가 우세한 편이었으나 코파 이탈리아 4강에서 만나 최근 두 경기를 치른 두 팀은 1, 2차전 모두 무승부를 거두었고 원정에서 더 많은 골을 기록한 유벤투스가 원정 다득점 원칙에 따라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시즌 초반 매우 부진했던 홈팀 AC밀란은 점차 안정을 찾아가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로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최근 강팀들을 상대로 거둔 승리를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28라운드 홈에서 AS 로마를 상대로 2대0 승리를 거둔 데 이어 30라운드 라치오 원정에서는 0대3 대승을 거두며 강팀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살아있는 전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여전히 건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왼쪽 측면 풀백 리카 에르난데스의 날카로운 오버래핑까지 더해진 AC밀란의 공격력이 살아난다면 리그 선두 유벤투스를 상대로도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원정팀 유벤투스는 현재 리그에서 7연승을 달리고 있으며 꽤나 안정적으로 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세계적인 공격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4경기 연속 득점을 성공시키며 이번 시즌 25골의 기록으로 득점 랭킹 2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변함없는 클래스를 과시하면서 유벤투스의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력자 파울로 디발라까지 더해진 유벤투스의 공격력은 최근 강팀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AC 밀란이라 할지라도 막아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리그 선두 유벤투스는 다가오는 AC밀란 원정 경기를 통해 2위 라치오와의 격차를 더 벌려 이번 시즌에도 어김없이 독주를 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7월 8일 세리에A 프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 적중률이 높은 픽을 여러 전문 픽스터들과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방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